발언 하나 더 듣고 가겠습니다. 양평 땅 문제 관련해서 시민 여러분들 화 머리 끝까지 나셨죠? 관련해서 조목조목 말씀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조상호 민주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님, 큰 소리로 함성 치르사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검사 독재 정부를 찌르는 민주당의 가장 날카로운 창 조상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대장동 조작 수사로 대통령을 날로 먹었습니다. 조작이 밝혀지니까 백현동, 정자동, 아니 성남시 전체를 다 뒤집을 모양입니다. 그래도 안 되니 이제는 북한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빨갱이 타령까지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걱정이 아니라 웃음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이재명 대표 수사 걱정 안 하시죠? 예, 그러면 이제 이상민 장관 탄핵 심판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박근혜 탄핵 선고 사건에서 김이수 재판관 한 분 빼고 대다수 재판관들께서 세월호 참사 대응 과정에서의 대통령 그 불성실, 그거는 탄핵 사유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상민 장관 탄핵 심판 사건에서는 국민 과반이 선처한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그냥 일방으로 지명한 장관입니다. 그런 장관에 대해서 이태원에서 벌어진 젊은 목숨 159명이 희생, 국민들 원성의 소리보다 윤석열 정치검사 일당들의 불법이 더 두려웠나 봅니다. 민주당 법률 대응도 참 아쉬웠습니다. 이번 그 장관같이 하는 이상민 이 때문에 반드시 넣어야 된다고 했던 경찰 윤석열 한동훈 특수부는 뭐 하나만 걸려라, 한 사람의 전인격, 전 인생을 탈탈 털어서 투망식으로 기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하나라도 유죄 나오면 나머지 99개가 무죄가 나와도 그 사람 범죄자다! 그렇게 낙인 찍는 거 아닙니까? 민주당을 왜 이렇게 독하게 못합니까? 박근혜 탄핵 심판 때 세월호 참사 책임만 물었습니까? 국정농단 책임으로 탄핵시키지 않았습니까?
메시지 대응은 잘했습니까? 우리가 헌법 교과서 처는 겁니다. 박근혜 탄핵 때 국민 여러분, 여기 있는 분들 모두가 그 추운 겨울날 박근혜 탄핵시키자고 소추 끝나고 아무것도 안 했습니까? 심판 선고 나올 때까지 매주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의원들 이상민 장관 탄핵해놓고 그 다음 뭐 했습니까? 뉴스 한 자락 나오지가 않습니다.
놀고 있었지?
민주당 원내지도부 법사위원들, 특히 소추위원을 맡은 법사위 간사는 정말 반성해야 됩니다. 이번 이상민 장관 탄핵 선고에까지 뉴스 한 자락 내지 못하는 그런 미디어 대응이 어디 있습니까?
님 안녕하세요.
앞으로 민주당이 모든 일에 있어서 더 공부하고 더 날카롭게, 최은순 모녀는 윤석열 딸나기 공무원들 이용해서 이번에도 또 헤쳐먹을 결심입니다.
친구 아닙니까?
주가 조작에 고속도로 비틀기까지 장모님 댁에 고속도로 놔드리자고 2조 원짜리 국책사업을 노선 50% 이상을 변경했어요. 그렇게 쓴 돈이 국고 1조 원이 넘습니다.
아, 버퍼 생겨요. 잠깐만 움직일게요. 네.
김건희 모녀 해먹을 결심에 국고 1조 원의 혈세를 낭비하고 있는 겁니다.
잠깐 움직였다 다시 이쪽으로 올게요.
윤석열이 박근혜에게 적용한 바로 그 잣대 국고손실죄를 적용하면 무기징역도 모자라요. 김건희 로드게이트, 정말 이 문제를 정치권에서 제대로 이슈화하지 못하고 안진걸 소장님께서라도 최초로 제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으로 민주당이 이렇게 유능하게 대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양평 땅이 윤석열 부부 재벌로 가는 급한 노선으로 김건희 모녀 빵으로 가는 고속도로로 만들어주십시오. 해먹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움직여야 돼. 너무 많이 모이셨다. 아닌데, 많이 모이.
민주당도 나가고 촛불 시민도 나가고 우리 모두 나가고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제가 발도 시리고 손도 시려운데요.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몸을 좀 풀어볼까요? 그래 건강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 주십시오. 자, 나가자에 맞춰서
아, 무대.
나가려주세요. 자, 양팔 올려주세요.
이게 다 모질이가 지금, 전파 방해를 하는 건가 봐요. 예. 아이고.
자, 오른발 왼발 굴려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움직여서 둘, 넷. 자, 양쪽 하나, 둘, 셋. 가져가겠습니다. 넷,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른발 앞에 왼발 들어. 쭉 두들려주고 좋아요.
서민은 죽어가도 매일이
자, 반대 꾹 받겠습니다. 자, 그렇지, 성공이 많이. 자, 벌릴게요. 옆구리 둘, 셋, 넷. 스톱. 오른손, 왼손, 반대, 왼손, 오른손.